까불아, 둘이서 뭐하노? 어? <laughs> 야옹. 어, 있어. 그 있어, 밥 줄게, 기다려. 야옹. 니 친구가, 응? 니 친구였어? 응? 누구였노? 금방 시커먼 가끔씩 보이는데. 그 놀고 있어, 이? 응? 금방 바꿔놓을게. 그 놀고 있어. 잠시만 있어. 밥 먹으러. 빨리 와. 빨리 와, 가자. 빨리 와. 가자. 빨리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알지? 어, 친구 가버렸네. 어? 니 친구 가버렸어. 빨리 와. 가자, 밥 먹으러. 어, 빨리 와. 똥 싸기가. 똥 싸고 와, 똥 싸고. 아, 똥 싸고 오세요. 어우, 진짜 좋습니다. <laughs> 어찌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<laughs> 더 힘주고. 어우, 좋았어. 역시 잘해. 빨리 잘 듣고 와. 밥 먹자. 잘 듣고 오세요, 빨리. 빨리 해, 빨리. 그래, 모래 척 해, 빨리. 냄새 맡지가, 임마. 그 발도 바쁘다. 그건 아니다. <laughs> 그래, 오기가. <laughs> 발로 나알았다. 야, 오늘 뒤처리가 깔끔하지 못한데. 어? 깔끔해 못해. 잠시만. 오, 다 먹었어. 오케이. 잠깐 있어 보세요. 금방 해주게 만들어줄게. 잠시만. 어여, 밥 먹어. 밥 먹으세요, 까불아. 아이고, <laughs> 뽕알, 뽕알. 밥 천천히 먹어. 아, 못 보는 고양이도 또 있네, 새끼 두 마리가. 엄마 어디 갔어, 임마? 너. 까불아, 많이 먹어라. 이쁘나. 아신 자러 간다. 아신 자러 간다. 어? 아침부터 일하러 가야 돼, 새벽에. 간다, 많이 먹어.